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주택, 오피스텔, 상업용건물, 상가건물, 공시가격 확인 방법입니다. 주택 공시가격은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이렇게 입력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 링크를 미리 걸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클릭만 하면 들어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입니다. 여기 보면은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알 수 있고요. 공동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아파트, 다세대, 연립주택 얘기를 하는 거죠. 다세대 주택이니까는 이제 통상 빌라라고 얘기하죠. 표준 단독주택 공시가격도 알 수 있고요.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도 알 수 있고요. 표준지 공시지가도 알 수 있고 개별 공시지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공동주택 가격 열람 이렇게 돼 있죠. 2020년 1월 1일 기준해서 이렇게 바로가기 클릭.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도로명으로 검색을 할 수도 있고 지번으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서울특별시 무슨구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지번 검색하면은 서울특별시, 여기가 이제 은평구니까요. 자기가 원하는 찾고자 하는 구를 하면 되겠죠. 은평구. 그 다음에 여기는 응암동이니까 응암동. 그 다음에 이렇게 지번 입력 해서 여기다 번지수 입력하고 검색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피스텔, 아까 거기에는 오피스텔이 없었잖아요. 오피스텔하고 상업용건물 공시가격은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이버 검색창에 국세청 홈택스 입력하고 클릭하면 들어가겠죠. 저는 링크를 미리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이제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온 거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조회 및 발급이 있습니다. 조회 및 발급에 보면은 이 우측 밑에 기준 시가 조회라고 있습니다. 기준 시가 조회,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상업용건물 오피스텔이 있고요. 요거를 클릭을 하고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주소하고 입력을 해서 조회 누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상가 건물 공시가격 확인 방법입니다. 상가 건물 공시가격은 e택스에서 확인합니다. 예, e택스 네이버 검색창에 e택스 치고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저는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그냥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서울시 e택스라고 되어 있죠. ETAX, e택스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어떻게 확인하냐면요. 여기 e택스 이용 안내가 있습니다. e택스 이용 안내 여기 들어가서 조회 및 발급을 클릭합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여기 보면 주택 외 건물 시가 표준액 조회, 주택 외, 주택 외죠, 외, 건물 시가 표준액 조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합니다. 예, 그러면은 주택 외, 주택 말고 건물 시가라는 거죠. 건물 시가 표준액 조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 올해니까 2020년 뭐 관할구청, 그러면은 여기는 뭐 은평구니까 은평구, 법정동, 여기는 응암동이니까 응암동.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번지 치고 여기다가 이제 자기가 원하는 번지 놓고 조회 이렇게 하면은 나오겠죠. 기준 시가. 기준 시가는 국세의 기준이 되는 가격이며 국토교통부 장관이 토지, 주택 등 가격을 고시하며 상속세, 증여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의 부과 기준이 됩니다. 시가표준액. 시가표준액은 지방세의 기준이 되는 가격이며 시장, 군수, 구청장이 토지, 건물에 대해 가격을 고시하며 취득세, 종합토지세, 재산세, 국민주택채권의 부과 기준이 됩니다. 토지 시가 표준액은 토지 기준 시가와 동일하며 시가 표준액, 기준 시가 동일하며 주택 시가 표준액은 주택 기준 시가와 동일합니다. 대신 이제 건물 시가 표준액은 재산세를 산출하는 기초가 되는 가액이므로 이택스에서 확인합니다.